네, 산해관 역인데요. 여기가 별로 사람이 안 사는지 역에서 내린 사람 승객 우리밖에 없습니다. 네, 새로운 경험이네요. 네, 심양에서 약 두 시간 이십 분 정도 고속도로 달려서 도착한 곳은 산해관역입니다. 만리장성의 동단 끝부분인 산해관은 명나라 시대 청나라 당국의 치열한 전투 현장이었습니다. 오늘 우리 산해관에서 일 박을 하면서 내일 주요 유적지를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멀리 산해관 성벽이 보이고 있습니다. 역 바로 앞에 있네요. 예, 산해관 역 앞에 주도로입니다. 도시 규모가 작은지 좀 호젓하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굴 구우는 거 맛있겠습니다. 그래서 산해관 경구까지 노룡두가 있는 곳이 오 점 칠 킬로미터고요. 천하제일관 여긴 아, 일 킬로미터밖에 안 되네요.
爱多胜，鸭脖，爱多胜。
여기가 만리장성 산해관.
휘성보희 이렇게 적혀있나요? 네, 남쪽의 문 망양문입니다. 저쪽 북쪽 문은 뭡니까?
북쪽 문은 위원문입니다.
위원문입니까?
네네.
저 멀리 보이는 문이 위원문입니다.
네네.
귀성 좋은 별이
보조. 보조. 널리 널리 이게.
네, 우리는 지금 남쪽 망양문을 통해 북쪽으로 걷고 있습니다. 여기는 신장개혁화 하완이 전부 이런 식이네요. 네, 성내에 대로변에 이렇게 오래된 모양의 주택들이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민숙이네요. 지단 장수인가요? 저쪽 멀리 보이는 문이 동쪽 진동문입니다.
문이라고 뭘? 아,
복파라고 돼 있네요. 복을 주는 할매.
종각이네, 종각. 문이 아니야.
북문 아닙니까 이게?
어?
북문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게 저기, 저 그냥
아닙니다. 저 끝에 있습니다.
아,
중앙의 문이래요, 그냥.
이제 영은루가 저쪽이고 천하제일관이 이쪽이고.
아.
영은루 육백 미터, 천하제일관.
저쪽으로 가야지. 어, 왜냐하면 동쪽 애들을 막는 거니까 저쪽이 제일
네, 이쪽이 영은문 가는 길입니다. 네, 중앙에 있는 종루에서 약 육백 미터 정도 산해관 역사박물관입니다.
그러니까 저쪽에서 종루에서 천하제일관까지가 삼백육십 미터, 이쪽에서 육백 미터, 그러니까 구백육십, 그러니까 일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죠.
어, 거기.
이것도 뭐야? 상호로 뻔한 아무도.
네, 성문 앞에 이렇게 민숙이 굉장히 많은데 아마 외국인들은 못 잘 것 같습니다. 오래된 고건물이 있는데요.
전공관이라고 하는데 지금은 요서성 산해관 시위로 쓰이고 있는 건물이네요. 과거에는 국민당 본부 또는 동북인민해방군 본부 여러 용도로 쓰였던 역사적 건물입니다. 전공관?
전공관?
네, 여기도 해방이 있네요. 앞에 있는 게 영혼문입니다.
한주야.
서쪽문입니다.
이 연암, 이거 유명한 얘기인데, 연암이 여기를 지나갔어.
예. 아.
지나가면서 저기 이제 이 영은문에 저기 보면은 상해부상이라는 현판이 있지.
아,
근데 열하일기에 보면은 연암이 저걸 뭐라고 했냐면 옹정제의 글씨라고 했어.
어, 옹정제.
근데 그게 사실은 미스였어. 저거는 건륭제 글씨야. 저게.
아.
어. 그래서 그게 이제 연암이 착각을 일으켰고, 뜻은 뭐냐면 부상, 아주 그 상서로운 기운이, 자기네 기운이지. 부상이 이제 뽕나무 나는 곳까지 미친다. 그 얘기는 동쪽을 가리켜요. 이 동쪽에 뽕나무.
부상을 해뜨는 곳을 부상이라고 그래.
그러니까 그게 상은 원래 저게 아마 뭐 뽕나무가 그럴 거야.
어.
그리고 상의 부상은 상서로운 기운, 즉 청나라의 기운이 동쪽까지 미친다. 뭐 그런 뜻으로 이렇게 써놨다고 그러더라고.
음.
그럽니다. 근데 어쨌든 열하일기에 저거는 지나가면서 이제 올해 그래도 최고다.
아, 박지원이가 여- 여기를 지나갔어요? 음. 어?
그렇습니다.
야, 근데 여기서 뭐 글자가 보여요? 나 하나도 안 보이는.
네, 이 동상은 건륭제 순행하는 동상이네요. 건륭 순행. 네, 여기 돈 내고 들어가는 데인데 지금은 문 닫았습니다.
못 올라가게 되는 거지 지금. 아니 지금 또 아가씨한테 물어봐.
기분 좋은 성벽길을 걷고 있습니다. 제비꽃도 이렇게 피어 있고요.
아, 아.
엄청 무도 있다.
어? 응.
여기서 왕후와 깡따이가 여기서 전- 성에 뛰어내리면서 네 휘발로 마.
아니 저 저기 뭐야 황보 저 유튜브 하는데 그 이상한 소리 들어갔어.
그래.
잖아.
예, 영은문에서 남문 쪽으로 성벽을 타고 쭉 내려가는 길인데요. 예, 길 분위기가 아주 좋네요. 이렇게 좌측에는 그냥 민가들이 있고요.
여기도 이제 봄볕이 완연합니다. 개나리, 매화, 제비꽃이 만발해 있네요. 예, 벽돌입니다. 성 안에 이렇게 아파트도 있고, 예, 저 위에 돌출된 부분은 아마 배수구인 것 같습니다. 가까이 하면 성이 얼기 때문에 저렇게 놔둔 것 같아요. 예, 이 성벽의 높이가 약 십사 미터, 그다음에 성 위는 못 올라가는데요. 폭은 칠 미터라고 합니다. 예, 성벽 바깥쪽 길을 돌고 있습니다. 서쪽 성벽을, 외성벽을 걷고 있습니다. 예, 이 산해관까지 한국 식당이 잠시 있네요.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 년.
我扫完了，你那说然后。
패선 허거.
가격도 싸고 맛있어요. 아주머니도 친절하고.
아니 그래도 뭐 먹.
바다가 가까워서 해산물이 좋네요.
여기 고공 고공 촬영을 한번 될 건데.
두 번 찍어야 돼.
어? 아니, 한데 고공 저 우리 저 재욱이 형이 얘가 하잖아 지금.
아가씨가 친절하게.
만 원짜리 그래줘야지.
노력을 다 살아야지.
아, 그거 어쩔 수 없이 너희 유명해지고 거야.
너무 맛있어.
아, 저, 예,
일월 만 만산이
灯塔上，灯塔，灯塔上亮亮。哎，对，
어,
감사합니다. 내가 안 말, 내가 용돈돈 뺐나봐.
네, 밤에 산해관 성 야경입니다.
피곤하다는 친구들은 쉬고 혼자 나왔습니다. 심야에 산해관 성내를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망양문을 통해서 동고로 가는 길입니다.
북쪽 성문 끝까지 가보고 있습니다. 꽤 먼데요. 사람 하나도 없는 거리에 저 혼자 걸어가는 기분이 괜찮습니다. 네, 북쪽문인데요. 여기에 누각은 없네요. 네, 종루에서 동쪽으로 가는, 걸어가는 길이 굉장히 예쁩니다. 진동문까지 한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동대가가 가장 분위기가 있습니다.
예, 악기를 연주하고 있네요. 예, 여기가 천하제일관인데요. 아, 지금은 예, 저녁에는 문을 닫아놨네요. 큰, 큰 폐방문이 있습니다. 예, 천하제일관 입구에서 앞으로 가면은 예, 종루고요. 예, 이렇게 <clears throat> 오토바이로 이렇게.
심야인데 십여 대의 오토바이로 여행하는 중국 젊은이들의 여행이 아주 좋아 보입니다. 숙소 앞 가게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찬 버블티인 쩐주 나이차 한 잔을 사들고 자러 갑니다. 안녕. 중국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음료예요. 욕이 되고.